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동생이랑 같이 나눠 먹을 제티를 한번 해볼 건데요. 제티를 처음 해봐. 엄마 이거 반으로 하는 거지?
응?
우유 반 부을게.
응.
여러분, 이거 할 때 주의점이 있어요. 이 정도만 해야 합니다. 잠시만요. 엄마, 이만큼만 하면 돼? 이만큼만 부으면 돼?
응.
어, 여러분, 제 레시게. 여러분, 저 왔어요. 여러분, 저 가위 있어야 할 것 같아요. 가위 사용할 때 주의점이 있습니다. 손이 다칠 수도 있으니 주의하세요. 와, 냄새 좋다. 그럼 엄마, 제 티도 반? 제 티는 이만큼? 제 티 이만큼? 오케이. 여러분, 알았습니다. 이만큼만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와, 진짜 맛있겠네. 네.
너는 내가 안 무서워?
완성!
엉주랑 엉주는 안 무서워서 못 오겠지.
이렇게 멋지는 것을 왜 지금 그자마자. 형구야! 어? 형구래. 여러분,
깜깜이 보자.
저번에 이거 했는데 씻은 거거든요? 이거 빨대로 줘가지고 한번 형구한테 주겠습니다.
깜깜이 너무 다 까만데 꼬리만 하얘.
여러분, 왜 이렇게 화면이 이렇게 됐어? 여러분, 제가 어제 동생이랑 노는 것을 올렸잖아요. 여러분, 그거 한번 봐보세요. 진짜 형구가 좋아하는 거예요.
꼬마야,
응?
어디 갔다 오니?
아.
놀이터에서 놀다 왔는데요.
으! 아이고.
아저씨, 사냥꾼이야.
뭘 사냥하는데요?
여러분, 이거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아니요. 어, 몰라요.
여러분, 어?
절대 몰라요. 어, 그런데 왜요? 그 개가 다 꺼내줬어요?
여러분, 완성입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